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자, 해당 영상은 지금 시간에서 초전도체가 거의 초전 박살이 났죠. 그래가지고 싹 다 하한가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최근 강했던 종목들 싹 다 하한가를 지금 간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들이 아마 내일 아니면은 뭐 월요일 또 그 뭐 천하제일 또 단타대회라고 하죠. 그런 게 좀 열리지 않을까 싶은데, 이제 초전도체 관련해서 뭐 내용들, 이게 진짜 이대로 그냥 끝날 것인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항상 <laughs> 일단 좀 물리신 분들은 없으셨으면 해요. 이 부분 진짜 이 종목, 이 테마에 대해서는 계속 설명드렸던 것처럼 오버나이트 하기에는 좀 많이 리스크가 높은 테마이기도 했죠. 분명히 이게 뭐 뉴스 하나에 대해서 휘청휘청하고 지금도 뉴스 요 내용 때문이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아다르고 어다른 건 있어요. 분명히 생각해 볼 부분은 있는데, 요 뉴스에 대해서 뭐가 됐든 시장에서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으니까, 특히 뭐 상한가 지금 3번에다가 밑에서까지 하면은 여기서 종목이 이렇게 막 2배, 3배 올라 있는 구간이죠. 4,000원짜리가 지금 뭐 11,000원까지 와 있다 보니까, 그래서 요게 조만간 좀 급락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, 이런 걸 보면 항상 또 그 생각도 들 거예요. 이제 장중에 나오면 대응이라도 됐을 텐데. 그래가지고 저는 좀 요 테마군에 대해서 오버나이트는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나. 특히 장중 매매도 이제 실시간 대응이 되시는 분들 위주로 갖다가 보시는 게 맞고, 내가 장중 대응 안 되면은 차라리 이쪽은 좀 거리 두는 게 좀 속편한 그런 테마. 그래서 지금은 분명한 건 이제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었다라는 거. 그래가지고 이게 또 뭐 기다렸다는 듯이 이제 장 마감하고서 시간에서 이런 뉴스 제목을 막 자극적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요게 이제 그건 있어요. 악재라는 것도 이게 낮은 자리에서 뜨는 악재는 높은 자리에서 뜨는 거랑 시장이 좀 반응이 다른데, 얘는 이제 들고 있는 사람들, 서남부터 해가지고 대장주부터 해가지고 점상 같은 거를 많이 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평단이 대체적으로 좀 낮게 포진이 돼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. 상대적으로 이 종목이 이렇게 막 밀었다가 올렸다가 막 개미털기 하고 올라갔은 게 아니라 그냥 날마다 눈 떴더니 30%, 눈 떴더니 20% 이렇게 막 갭 뜨고 시세 주고 갭 뜨고 시세 주고 갭 뜨고 시세 주고 이런 움직임이다 보니까 차익 실현을 아직 안 하고 버티시던 분도 있을 거예요. 이게 막 이제 와 이거 진짜 나오기만 하면은 막 5배, 10배, 20배 어떻게 보면 진짜 그렇게 갈 수도 있는 초전도체가 맞다면은 충분히 그렇게 나올 수도 있을 법한 정말 빅테마이기도 했죠. 그리고 글로벌 관심이 쏠릴 정도로 핫한 테마이기도 했고, 미국에서조차 그 superconduct 요 초전도체 관련 주로 갔다가 하루에 막 120% 장전 그런 시세를 보여줄 정도로 어마어마했던 테마이기는 한데, 자, 요거 테마는 분명히 리스크에 대해서는 계속 좀 생각을 해 두셨어야 합니다. 그래서 영상에서도 관심 테마에서도 조심하셔야 된다. <laughs> 오버나이트는 특히 뭐 이제 들고 계신 분들은 또 모르는데, 특히 신규 진입은 이런 식으로 갔다가 기대감으로 오르는 종목들은 진짜 뉴스 하나에 휘청거리는 경우가 많기는 해요. 기둥 자체가 좀 탄탄하게 간 게 아니라 지금 얘는 극단적이죠. 맞다 아니다 이거 두 개로 많이 나뉘어요. 이게 초전도체냐 맞다 아니다 이거 두 개에 따라서 종목이 주가가 더 치고 막 미친 듯이 갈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다에 의해서 미친 듯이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건데, 일단은 오늘 좀 시간에서 이런 악재 뉴스가 기다렸던 것처럼 나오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뭐 검증이 뭐 만든다 하면서 이제 논문, 이제 검증에서 논문이랑 영상에서 마이스너 효과 없어서 초전도체 아니다. 요게 이제 멘트 해석에 따라 다르거든요. 저는 그래가지고 이게 그냥 죽지는 못할 것 같은데, 이게 차라리 요 악재에 대해서 구분은 또 뭐 각자 생각이 다르겠지만, 재료 해석이라는 건 똑같은 재료를 보고도 누구는 좋게 보고 누구는 나쁘게 볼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양해 부탁드리면서 제 생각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, 요게 이제 진짜로 그 샘플, 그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샘플을 제공받아서 검증을 했는데 초전도체가 아니다. 아니다. 이 악재면은, 이런 악재였다면은 정말 이거는 관련해가지고 그냥 와장창 뒤에 뭐 기술적 반등도 좀 기대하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요거는 지금 멘트가 좀 다르죠. 검증위 측에서 제공 샘플 같은 거를 받아가지고 검증을 해봤더니 효과가 없다, 이게 아니에요. 올라왔던 논문이랑 영상을 통해서 마이스너 효과가 없으니까 없어 보인다, 그래서 초전도체 아닌 것 같다, 지금 내용이 이거거든요. 그리고 이거를 이제 세력 형님들이 어떻게 이용하냐에 따라서 당연히 주가가 달라질 텐데, 이것과 이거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논문이랑 영상을 토대로 갖다 봤을 때 아닌 것 같다, 이 상태이고, 요거를 이제 세력 형님들이 그냥 쭉 그냥 주가 하락으로 넘길지, 아니면은 요 멘트에서도 이제 또 허점을 좀 찾으면은, 근데 결국 샘플 받아가지고 테스트를 한 거 아니네, 그러면은 그 샘플 진짜일 수도 있잖아, 요 부분도 있는 거거든요.
요 부분 있잖아. 샘플이 진짜일 수도 있네? 아직 안 받아봤으니까. 즉 얘네들은 논문이랑 영상을 통해서 초전도체 아니다 라고 나온 거고, 그 다음에 주식시장에서 이제 기대감을 또 만들려면은 세력들이 샘플이 야 그럼 이거 결국에는 샘플 통해가지고 진짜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논문 영상으로 봤을 때 아닌 거라고 했지만 니네가 샘플 제공받아서 본 것도 아니고 그러면 아직 요 부분에 대한 기대감은 또 살아있겠죠. 플러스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해외에서 테스트하는 부분들, 또 텔레그램이라던가 트위터 이런 걸로 찌라시 또 올라올 수도 있어요. 아, 우리 뭐 그거 내용 논문 토대로 갖다 해봤는데 좀 긍정적인 효과 초전도체인 것 같다, 이런 뉴스도 뭐 또 어디서 그냥 갖다 붙일 수도 있습니다. 요거는 재료가 그만큼 지금 허술하기는 해요. 그냥 올라왔을 때 부정하는 측도 그렇고 올라온 측도 그렇고. 그래서 세력이 결국에는 갖다 붙이거나 기대감을 아직 기대감이 완벽하게 무너진 건 아니다 보니까 이런 기대감들, 샘플이 지금 2에서 4주 걸린다고 하죠. 샘플 제공이 심사가 2에서 4주 걸린다. 그러면은 2에서 4주 후에 그 샘플 받아가지고 테스트해보면 되겠네. 즉 기대감이 조금이라도 남아있기도 합니다. 왜? 얘네들이 이 샘플을 통해서 검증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거를 또 세력이 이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. 그리고 혹은 그냥 뭐 요번에 시세 줬던 것 중에 그것도 있었잖아요. 뭐 텔레그램, 트위터 이런 거에서 뭐 중국 어디서 막 검증해봤는데 이론상 뭐 가능하다. 미국이었죠. 이거는 처음에 미국 좀 공신력 있는 연구소였던 것 같은데 거기서 이론상으로는 가능하다. 이론상으로는 가능한데 그걸 디테일하게 봤을 때 이론상으로 가능하지만 확률이 0.00001%다. 뭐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또 뉴스를 또 갖다 붙일 수는 있어요. 즉 이게 검증에서 요걸 토대로 갖다 초전도체는 아니다 라고 뉴스 당연히 악재성 자극적이긴 하죠. 해가지고 나오긴 했는데 아직 시장에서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세력은 이런 거를 또 이용도 하죠. 샘플이 진짜일 수도 있잖아. 검증 니네는 그냥 영상이랑 논문만 보고서 떠든 건데 샘플이 진짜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그리고 그거를 이제 세력이 이용하는지, 그리고 심사가 2에서 4주 걸린다고 하니까 그 기간까지는 아직 샘플 제공에 대해서는 또 텀이 있죠. 플러스 해외에서 테스트하는 것들에서 또 찌라시성 뉴스 붙여주는지. 그래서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요게 뭐 내일이든 해가지고 그 천하제일 단타대회에 좀 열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는 해요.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 분명히 이 재료는 관심 테마에서 계속 설명드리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3일차, 4일차 넘어서 지금 4일, 5일차 상승인데 요 정도에서는 진짜 3일 상승하는 것도 좀 드물거든요, 종목이.
근데 거기서 그 4일, 5일차, 특히 상한가가 오늘까지 해서 세 번째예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 오전에 좀 내려왔을 때 여기서 이제 좀 깨지면서 뭐 VI 걸고 막 이런 움직임을 좀 생각을 했는데 오다 말고 다시 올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저는 여기는 당연히 들고 있진 않습니다. 오버나이트을 저는 애초에 영상에서 요거는 이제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기대감으로 미친 듯이 올랐던 테마라는 거 정말 맞다 아니다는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뭐 이런저런 찌라시성 뉴스는 막 갖다 붙일 수 있습니다. 요것도 검증위 측이고 반대로 또 퀀텀 연구소 측에서 아니다, 우리 이거 샘플 진짜다 뭐 이렇게 또 뉴스 붙이면은 그걸로 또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도 있죠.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런 테마는 애초에 이제 좀 실시간 대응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. 그리고 지금 시간에서 저런 식으로 다 대응 장중에 막 뉴스 붙으면은 뭐 좀 대응이라도 되거든요. 전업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좀 뭐 자동 손절이라도 걸어두거나 하면서 보면서 되는데, 이게 시간에서 갑자기 이렇게 한가 가면은 많이 피곤해지죠. 그래서 오버나이트은 좀 주의해야 하는 테마라고 설명을 드리긴 했었습니다. 거기다 이제 또 내일 금요일이에요. 뭐 내일 또 어떻게 매매하시고서 매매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, 반대로 거기서 뭐 또 이제 매매하다가 뭐 오버나이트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주말도 끼죠. 주말에 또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릅니다. 그리고 뉴스는 대체적으로는 좀 부정적이긴 해요. 보통 나오는 게. 자, 그래서 요거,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내일 그냥 종목들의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내일 아침에 얘네가 갭하락이 얼마나 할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뭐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있겠죠. 좀 크게 생각하면은 갭하락을 한 세 가지 틀, 뭐 10%대 하락, 그 다음에 20%대 하락, 그 다음에 점하, 요렇게 지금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거 진짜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난이도 엄청 높습니다. 요쪽 테마는. 그래가지고 좀 실시간 대응부터 해가지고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일반적인 분들은 천하제일 단타대회 열리더라도 그냥 구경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리스크가 엄청 높은 그런 거고. 그래서 10% 구간보다는, 10% 구간은 솔직히 밀렸다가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20%나 점하 요 정도 케이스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볼 부분은 있지 않나. 20% 주변에서 이제 갭하락 좀 크게 시작을 하면은 그런 구간에서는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제 또 허점들, 그걸 통해 가지고 이런 게 뭐 이제 또 찌라시 뉴스를 붙인다거나 뭐 또 시장에서 기술적인 반등, 뭐가 됐든 최근에 워낙 급등을 했었단 말이에요. 급등을 했고 오늘도 대금이 이제 2,600억 상한가 주변에서 다 터졌죠, 거래대금이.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분명히 세력도 돈을 좀 쓴 게 있기 때문에 갭하락이 크면 클수록 단기적으로 좀 끌어올려줄 가능성은 좀 있지 않나. 그래서 10%대는 좀 모르겠는데 한 20% 구간대는 그런 단기 반등 나오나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점화를 가면은 여기서는 이제 점화가 풀릴 때 혹은 점화 가고서 다음날 갭하락 하면은 거기는 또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상대적으로 부담이 좀 덜 하겠죠. 점화 닫고 거기서 다음날 갭하락 하면은 그런 구간은 많이 올라갔다가 순식간에 또 5일선 깨지기도 하고 많이 내려오는 단기 낙폭 구간이기 때문에 그 영역에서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일단은 다시 한번 <laughs> 말씀드리지만 일단 웬만하면은 좀 안 건드리는 게 속 편한 테마이긴 합니다, 사실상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테마가 이제 단기간에 그냥 진정될 것 같지는 않은데 뭐가 됐든 이제 좀 뜬구름 테마이긴 하죠. 기대감으로 올랐던 테마이기 때문에 리스크에 대해서 관심 테마에서도 계속 설명드렸던 게 요 테마는 리스크를 한번 꼭 깊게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. 요거를 한 지금 한 며칠, 하루 이틀 정도는 리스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긴 했어요. 그게 이제 또 당연히 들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쁘셨을 수도 있는데 이 테마 자체가 이제 애초에 좀 기대감으로만 올라왔던 테마이기 때문에 플러스 주가에서도 엄청 급등을 하긴 했었죠. 그래가지고 요거는 좀 갭하락이 크고 하면은 그런 구간에서 뭐 단기 기술적인 반등 정도 보여주나 그 정도를 좀 볼 것 같은데, 아무래도 낙주 매매다 보니까 난이도는 높고 이런 이슈에 대해서 또 뭐 호재성 뉴스 갖다 붙이는지 정도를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걸 보면서 그냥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는 게 좋아요. 옛날에 제가 이 초전도체를 지금 아직까지는 좀 그 보물선 테마 겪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느낌이랑 좀 같이 빗대어서 설명을 드렸었잖아요. 이게 좀 기대감으로만 막 오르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뉴스 하나에 크게 휘청일 수 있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장마감하고 쓱 검증 위해서 초전도체 아니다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요것도 내용을 봤을 때 결국 자신들이 샘플을 통해 가지고 직접적으로 확인한 건 아니지만 그냥 확인한 건 아니고 그냥 언급을 한 거죠. 아, 우리가 봤을 때 이거 아닌 것 같다. 그냥 태클을 건 거예요. 그냥 딱 증거 같은 거 아무것도 없이. 그렇기는 한데, 아, 뭐 증거가 없다라고 하기는 좀 그런가? 그래도 그 부분을 또 이제 세력들이 그냥 자신들이 막 돈 써가지고 끌어올려 놨는데 갭하락 쭉 하고 하면은 그냥 놔버릴지, 아예 재료에 대해서 기대감이 소멸된 악재는 아니라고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측면을 세력 측에서 슬쩍 껴들어가지고 낙폭이 과하면 좀 이용해서 기술적인 반등을 만들어 주나 정도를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초전도체가 과연 이대로 끝날지 아니면은 내일 좀 뭐 단타대회 열리면서 뭐 또 난리부르스 막 지지고 볶고 하면서 마무리가 될지 좀 내일 좀 재밌는 시장에서 좀 구경거리가 나온 것 같기는 하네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좀 리스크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렸는데 피해 입으신 분들은 좀 없으셨으면 하고, 그 다음에 매매 생각하시는 분들은 시나리오 좀 잘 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리스크는 좀 큰 테마라는 거 계속 상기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